신사숙녀 여러분, 이십사 일 저녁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펼쳐진 유이십삼 아시안컵 결승전은 중국 팬들이 경기 시작 전에 상상했던 환희의 시나리오와는 완전히 다른 차갑고 잔혹한 결말로 막을 내렸습니다. 자신감과 들뜬 기대 속에 유이십삼 일본을 상대했던 유이십삼 중국 대표팀은 구십 분 후 스코어보드에 영 대 사라는 굴욕적인 숫자가 새겨지는 것을 무력하게 지켜봐야 했습니다. 이 엄청난 감정의 낙차와 충격적인 결과가 아시아 축구계에 던진 파장을 깊이 분석하는 데일리 스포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중국의 모든 기대는 무너졌습니다. 안토니오 파트 감독이 이끄는 군단은 결승전에서 균형 잡힌 경기를 펼치는데 완전히 무력했고, 해가 뜨는 나라의 상대가 유이십삼 아시안컵 우승을 성공적으로 방어하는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력 차이는 경기 휘슬이 울리기 시작하자마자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유이십삼 일본은 마치 잘 훈련된 기계처럼 경기 템포를 완벽히 조절했고 효과적인 압박을 가하며 중국의 골문을 쉴 새 없이 위협했습니다. 실점은 중국이 시종일관 수동적인 태도를 보인 이 경기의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대회 내내 견고함의 상징이었던 중국 수비진은 갑자기 허약해졌고 공격진은 상대 골키퍼를 단 한 번도 진지하게 시험에 들게 할 만한 공격 상황을 거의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충격적인 패배가 더욱 쓰라린 것은 경기 전 중국 팬들의 기대가 하늘을 찔렀기 때문입니다. 이전의 여정을 되돌아보면 그들의 허탈함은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준결승에서 유이십삼 베트남을 삼 대 영으로 완파한 승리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중국 축구의 부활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여겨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감정적인 도약을 감행하며 유이십삼 베트남이 삼, 사 위전에서 유이십삼 한국을 꺾었다는 사실에 기반해 중국 역시 결승에서 일본을 상대로 충분히 이변을 일으킬 수 있다는 맹목적인 믿음을 가졌습니다. 바로 그 믿음이 기대를 과도하게 부풀렸고 현실을 마주했을 때 중국 소셜미디어상의 감정적 추락은 더욱 강력했습니다.
결승전 전의 분위기는 마치 축제와 같았습니다. 온라인 플랫폼들의 전언에 따르면 이번 대회 유이십삼 중국팀의 여정을 다룬 다큐멘터리 제작을 신청한 제작자들도 적지 않았다고 합니다. 초기 기획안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클라이맥스는 바로 유이십삼 일본을 꺾고 아시아 정상에 오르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축구는 상상대로 흘러가지 않았고 결승전은 빠르게 모두를 냉혹한 현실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특히 골키퍼 리하우의 활약을 보면 그 패배는 더욱 비극적으로 다가옵니다. 결승전 전까지 그는 전경기 무실점을 기록하며 유이십삼 중국의 가장 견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안정적인 폼과 뛰어난 반사신경, 골문 앞에 대담함으로 칭송받았지만 유이십삼 일본의 전방위적인 공격 앞에서는 그야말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리하오가 계속해서 골망에서 공을 꺼내야만 했던 결승전에서의 대조적인 모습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린 유이십삼 중국 대표팀의 몰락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마자 중국 소셜미디어는 통제 불능 상태에 빠졌습니다. 실망, 분노, 조롱, 그리고 깊은 자조가 뒤섞인 댓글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떤 이는 이건 일본의 유투인 팀일 뿐인데 이번 대회에서 십사 골이나 넣었다니 애초에 레벨이 맞지 않았던 경기다 라는 냉소적인 평가를 남겼습니다. 제발 오영이면 충분하니 경기를 일찍 끝내달라, 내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다는 비꼬는 의견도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 결승에 진출한 것만으로도 큰 노력이라는 점은 인정하지만 적어도 영패는 면하고 명예를 회복할 한 골은 넣었어야 했다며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 애썼지만 그 목소리는 분노에 묻혔습니다.
일부 개인적인 분노 표출은 극단적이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티비를 부셔버렸는데 아이들이 만화 영화를 봐야 해서 급히 새 티비를 사야 했다는 하소연은 그들의 실망감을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며 더 이상 경기를 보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사람들도 등장했습니다. 또 다른 의견은 잘못된 곳에 믿음을 둔 자신을 자책하며 유이십삼 베트남전 승리는 단지 우발적인 사고였을 뿐이며 만약 한국전 때와 같은 폼으로 베트남과 붙었다면 중국은 더 일찍 탈락했을 것이라고 말하며 자기 비판을 가했습니다.
씁쓸한 색채를 띤 댓글들도 넘쳐났습니다. 이 경기는 정말 내 소중한 수면 시간만 낭비했다는 푸념과 함께 축구를 보고 나서야 왜 도박사들이 애국심과 국가대표팀에 대한 베팅은 완전히 별개의 문제라고 강조하는지 이해했다는 자조적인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일부 더 이성적인 팬들은 예전 같으면 이 시점에 중국은 아시아 무대에 등장조차 못했을 것이다. 준우승 자체는 칭찬받을 일이다. 라며 지나친 야유를 경계했지만 분위기는 이미 감정적인 나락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특히 선수들이 공과 접촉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 같다. 발에 닿자마자 통제할 엄두도 못 내고 바로 패스해버린다는 기술적인 비판은 깊은 허탈감을 반영했습니다. 한국한테 지느니 차라리 일본한테 지는 게 낫다. 일본은 아시아 축구의 최정점으로 여겨지니 패배를 받아들이기가 더 쉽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극도의 자조 속에서도 긍정적인 점을 찾으려는 노력은 계속되었습니다. 저번에는 칠 대 영으로 졌는데 이번엔 사 대 영으로 졌으니 이것도 발전이라고 볼 수 있다는 댓글은 그 처절한 희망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나의 이천이십육 년은 이번 결승전에서 일본 골키퍼가 한 일처럼 편안했으면 좋겠다는 유머 섞인 체념도 있었습니다.
네티즌들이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분노를 쏟아내는 동안 중국 언론은 이와는 상반되는 침착하고 포용적인 접근 방식을 취했습니다. 많은 주요 신문들은 유이십삼 아시안컵 준우승이 역사적인 이정표임을 강조하며 이번 결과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려 노력했습니다.
백육십삼 닷컴은 유이십삼 중국, 아시아 준우승 차지, 역사적 기적을 세우고 새로운 발전의 시작점을 열다 라는 자극적이면서도 희망적인 헤드라인을 내걸었습니다. 이 매체는 유이십삼 일본과의 영 대 사 패배는 냉정한 품질 테스트였으며 강팀을 상대로 한 이 결과는 예상 범위를 벗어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이번 패배가 유이십삼 중국이 대회 내내 보여준 긍정적인 발전 신호들을 지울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백육십삼 닷컴은 이번 유이십삼 팀의 성과가 단기간에 나타난 현상이 아님을 강조하며 전력에 대한 깊은 분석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 완다그룹의 중국 축구 희망스타 프로그램에 선발되어 스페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유스팀에서 훈련받은 골키퍼 리하오에게 많은 찬사를 보냈습니다. 리하오뿐만 아니라 펑, 왕위동, 시장, 두앙, 수빈, 유미상 등 많은 이름들이 최근 일, 이 년 사이 국내 리그에서 핵심 주축 선수로 입지를 확고히 했으며 이는 유이십삼 중국의 전문적인 기반이 결코 허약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한다고 평했습니다. 국가대표팀이 이천이십육 월드컵 티켓을 따내지 못한 상황에서 현 유이십삼 팀은 이반코비치 감독 체제 하에서 월드컵 예선전의 시험대에 올랐던 바야무, 후헤토, 왕위동 등 많은 선수들을 배출하며 중국 축구의 새로운 버팀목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소후 역시 우승은 못했으나 어린 선수들이 자신을 뛰어넘는 기억에 남을 이정표를 세웠다고 평가를 공유했습니다. 소후는 중국 축구가 여전히 어려운 시기에 있으며 젊은 선수들에게는 성장의 과정에서 넘어지는 것이 허용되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싸웠으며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서 멈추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한편 에스데일리는 유이십삼 일본과 유이십삼 중국 간의 실력 차이가 매우 크다는 점을 냉정하게 인정했지만 그 격차를 직시하는 것이야말로 중국 축구가 발전하기 위한 필수적인 전제 조건이라고 보았습니다. 비록 준우승에 그쳤다 하더라도 유이십삼 중국은 여전히 자신들의 역사에 새로운 한 챕터를 썼으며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비록 중국 언론은 준우승이라는 결과를 긍정적으로 포장하며 미래의 희망을 이야기했지만 결승전 직전까지 중국 축구계를 휩쓸었던 과열된 기대감과 축제 분위기를 되돌아보면 영사 패배가 가져온 충격의 깊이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 중국 팬들의 머릿속에는 패배는커녕 비기는 시나리오조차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팀이 유이십삼 아시아의 정상에 오르는 오랫동안 염원했던 순간을 마침내 만끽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엄청난 자신감의 근원은 준결승에서 유이십삼 베트남을 삼 대 영으로 완파한 시원한 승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베트남은 동남아시아 축구의 강호일 뿐만 아니라 특히 이 대회에서 유이십삼 한국을 꺾고 올라온 팀이었기에 그 의미가 컸습니다. 중국 팬들은 베트남을 꺾은 것이 곧 한국을 간접적으로 이긴 것이나 다름없다는 감정적인 논리를 펴기 시작했습니다.
이 논리는 중국이 오랫동안 아시아 축구의 전통적인 강자들, 특히 한국과 일본에 대해 가져왔던 열등감을 일시에 해소시켜주는 달콤한 환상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승리한 베트남 팀이 한국을 상대로 보여주었던 강렬한 퍼포먼스보다 그 베트남 팀을 압도적으로 제압한 중국 팀의 능력만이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추론은 결승전의 기대치를 비현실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이미 우승 축하 게시물로 가득 찼고 수많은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중국의 새로운 축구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자축의 메시지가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결승전 진출 직후 유이십삼 대표팀의 극적인 여정을 담을 다큐멘터리 제작 요청이 쇄도했다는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전해졌습니다. 초기 기획안들에서 제작자들이 가장 먼저 요청했던 클라이맥스는 당연히 유이십삼 일본을 꺾고 아시아 챔피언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중국 축구계 전체가 이 젊은 팀의 성공 서사를 통해 침체된 국가대표팀의 암울한 그림자를 지워버리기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이 기대는 선수들 개인에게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대회 내내 굳건한 벽을 자랑했던 골키퍼 리 하오에게 쏟아진 찬사는 거의 영웅급이었습니다. 그는 결승전 전까지 전 경기 무실점을 기록하며 중국 수비의 상징이 되었고, 그의 안정적인 선방과 골문 앞에서의 자신감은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동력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아시아 정상 정복의 마지막 방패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축구는 드라마 작가의 상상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냉혹한 진실은 킥오프 후 불과 몇 분 만에 모두를 강제로 현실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유이십삼 일본은 이전 상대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중국이 베트남전에서 느꼈던 압도적인 우위는 이번에는 그들 자신이 일본에게 느끼는 끔찍한 압박감으로 치환되었습니다. 리하오는 더 이상 견고한 벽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향한 찬사와 기대가 무색하게 그는 경기 내내 계속해서 골망을 흔드는 공을 꺼내야 했습니다. 결승전 이전 경기들에서 보여준 그의 눈부신 활약과 일본의 파상공세 앞에서 무너지는 그 골문의 대비는 유이십삼 중국팀 전체의 갑작스러운 몰락을 상징하는 듯 했습니다.
일본은 전술적으로 완벽했을 뿐만 아니라 경기 시작부터 템포를 지배하며 중국이 자랑하던 조직력을 순식간에 해체시켰습니다. 안토니오 파트 감독이 전반 내내 필사적으로 선수들을 독려하며 전술 변화를 시도했지만 이미 균형추는 일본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들의 패스 정확도는 정교한 기계처럼 오차 없이 작동했고 전방 압박은 중국 선수들이 공을 이, 삼 초 이상 소유하는 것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결승전 전의 모든 환호와 축제 분위기는 제로 사라는 최종 스코어와 함께 순식간에 제로 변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마자 중국 소셜미디어는 대규모의 감정적 분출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성적인 분석 대신 조롱, 실망, 그리고 자기 비하가 뒤섞인 댓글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렸습니다. 가장 흔한 반응 중 하나는 수준 차이에 대한 냉소적인 인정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이건 일본의 유이십 팀일 뿐인데도 이번 대회에서 십사 골이나 넣었다고 지적하며 애초에 상대가 될 수 없었다는 패배의 씁쓸함을 극대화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극단적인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오 대 영이면 충분하니 제발 경기를 일찍 끝내달라. 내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다는 비꼬는 의견은 경기를 지켜보는 팬들의 고통을 대변했습니다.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 애쓰는 팬들도 있었지만 그 목소리는 분노의 물결에 휩쓸려 미약해 보였습니다. 결승에 진출한 것만으로도 대단한 노력임은 분명하지만 적어도 영패는 면하고 명예회복을 위한 한 골은 넣었어야 했다는 희망 섞인 지적은 중국 축구에 대한 팬들의 애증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개인적인 차원의 분노는 더욱 극적으로 표출되었습니다. 한 네티즌은 너무 화가 나서 티비를 부숴버렸는데 아이들이 만화 영화를 봐야 해서 급히 새 것을 사야 했다는 웃지 못할 하소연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는 과도한 기대가 현실과 부딪혔을 때 발생하는 감정적 폭발의 단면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다른 의견은 잘못된 희망을 품은 자신을 자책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유이십삼 베트남전 승리는 단지 사고였을 뿐이다. 만약 한국전 때와 같은 폼으로 베트남과 붙었다면 중국은 더 일찍 탈락했을 것이라는 씁쓸한 자기 반성도 이어졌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많은 팬들은 이 경기가 자신들의 수면 시간을 낭비했다고 토로했으며 축구를 보고 나서야 왜 도박사들이 애국심과 국가대표팀에 대한 베팅은 완전히 별개의 문제라고 강조하는지 이해했다는 냉소적인 반응도 나왔습니다. 이 와중에 자조적인 유머도 등장했습니다. 알고 보니 유이십삼 베트남전 승리는 그저 운이었다는 의견과 더불어 선수들이 공과 접촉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 같다. 발에 닿자마자 통제할 엄두도 못 내고 바로 패스해버린다는 날카로운 비판도 있었습니다. 한편 저번에는 칠 대 영으로 졌는데 이번엔 사 대 영으로 졌으니 이것도 발전이라고 볼 수 있다며 극한의 긍정회로를 돌리는 팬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극과 극의 반응은 유이십삼 대표팀의 준우승이 역사적인 성과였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이 품었던 우승에 대한 과도한 열망이 얼마나 컸는지 역설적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대폭발 속에서 중국 언론이 침착하고 포용적인 태도를 보이며 역사적 성과를 강조한 것은 국민들의 상처받은 자존심을 봉합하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중국 언론은 이러한 감정적 대폭발 속에서 침착하고 포용적인 태도를 보이며 역사적 성과를 강조하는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주요 매체들은 유이십삼 아시안컵 준우승을 역사적 기적이자 새로운 발전의 시작점으로 평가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일육삼 닷컴의 헤드라인은 이 분위기를 대변했는데 그들은 유이십삼 일본과의 영 대 사 패배를 강팀을 상대로 한 필요한 품질 테스트로 규정하며 이번 결과가 예상 범위를 벗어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언론의 논조는 명확했습니다. 비록 패배했지만 이 패배가 유이십삼 중국이 대회 내내 보여준 긍정적인 신호들, 즉 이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아시아급 결승전에 진출했다는 역사적 사실 자체를 지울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준결승에서 유이십삼 베트남을 삼 대 영으로 완파한 승리는 그들이 결코 우연히 결승에 오른 것이 아니며 박 감독이 이끄는 이 젊은 집단이 단기적인 현상이 아님을 보여주는 증거로 활용되었습니다. 언론은 더 나아가 유이십삼 팀의 전문적인 기반이 탄탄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패배의 쓴맛을 가장 크게 본 골키퍼 리 하우마저도 칭찬의 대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완다그룹의 중국 축구 희망스타 프로그램에 선발되어 스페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유스팀에서 훈련을 받은 엘리트 코스를 밟은 인재였습니다. 결승전 이전까지 전경기 무실점을 기록하며 팀의 버팀목이 되었던 그의 뛰어난 반사신경과 안정감은 이미 국내 리그에서 입증된 바 있으며 상하이 선화클럽이 거액을 준비하고 있다는 루머가 돌 정도로 높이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리하오 외에도 펑, 왕위동, 시장, 두앙, 수빈, 유미상 등 국내 리그에서 이미 핵심 주축 선수로 자리 잡은 이름들이 열거되었습니다. 이러한 선수 명단은 유이십삼 중국 대표팀이 일회성 반짝 성과가 아니라 수년간 투자된 유소년 시스템의 결실임을 증명하려는 언론의 의도였습니다. 국가대표팀이 이천이십육 월드컵 본선 티켓을 확보하지 못한 상황에서 이 유이십삼 팀은 중국 축구의 새로운 버팀목이자 희망으로 포장되었습니다. 특히 바야무, 후헤토, 왕위동, 취원 등 많은 선수들이 이미 이반코비치 감독 체제의 월드컵 예선에서 성인 대표팀 경험을 쌓고 있다는 점은 미래에 대한 기대를 더욱 키웠습니다.
소후와 같은 매체 역시 비슷한 관점을 공유하며 비록 우승을 놓쳤지만 어린 선수들이 자신을 뛰어넘는 인상적인 이정표를 세웠다고 평가했습니다. 소후는 현재 중국 축구가 여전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음을 인정하며 젊은 선수들에게는 성장 과정에서 넘어지고 배우는 것이 허용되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싸웠으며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에서 멈추지 않는다는 긍정적인 메시지였습니다. 다만 에스데일리처럼 현실을 더욱 냉정하게 직시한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 매체는 유이십삼 일본과 유이십삼 중국 간의 실력 차이가 객관적으로 매우 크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바로 그 격차를 명확하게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국 축구가 향후 발전하기 위한 전제 조건임을 강조했습니다.
결국 이번 유이십삼 아시안컵 결승전은 중국 축구계의 두 가지 현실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하나는 오랜 침체기를 겪던 유스 시스템이 마침내 아시아 정상급 무대에서 경쟁력을 증명하며 준우승이라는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성과를 거두었다는 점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그 성과가 대중에게 불필요하게 부풀려진 기대로 작용하여 아시아 최강인 일본을 상대로 현실의 높은 벽 앞에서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쓰디쓴 좌절감을 맛보게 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축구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유이십삼 중국 대표팀은 이미 과거의 성과를 넘어 미래 중국 축구의 중추적인 세대가 될 것임을 입증했습니다. 영 대 사 패배는 현재의 위치를 알려주는 지표일 뿐 이 젊은 인재들이 앞으로 겪을 성장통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중국 축구의 시계는 역사의 무게를 덜어내고 희망을 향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젊은 세대들이 다음 월드컵 예선에서 중국 축구의 새로운 기적을 안겨줄 수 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심층 스포츠 컨텐츠를 원하신다면 저희 데일리스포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은 이번 유이십삼 세대가 중국 축구의 장기적인 부흥을 이끌 적임자라고 보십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